야리 산장에 산장하고 캠핑 사이트가 다 풀로 차서 다시 밑에 산장으로 내려오는 수밖에 없었어요. 예, 저희가 어제 야리가다케 산장에 있는 캠핑 사이트에서 1박을 하려고 했는데 캠핑 사이트가 풀로 차서 다시 내려와서 세쇼 산장에서 1박을 하고 4시에 일어나서 이제 정리하고, 또 이게 새벽에 날씨가 굉장히 추워요. 그래서 아침 식사는 여기서 하는 게 아니고 저 밑에 바바다이라 캠핑장에서 이렇게 먹기로 하고, 여기서 5시에 하산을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어저께 저 능선을 타고 이렇게 야리 방향으로 올랐습니다.
저희 오늘 일정은 이제 이 산장에서 출발을 해서 가미코치로 하산할 거예요.
그러면 저기 밥도 못 먹고.
그래서 거기서 이제 버스를 타고 히라유 온천으로 가서 온천 겸 뭐 해서 이제 1박을 하고, 그 다음날 히라유에서 다시 버스를 타고 다카야마로 가서 또 1박을 할 겁니다. 그래서 이제 다카야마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 북청 같은 그런 곳입니다.
아, 야생아.
그래서 이제 거기서 관광을 할 거고요.
오, 황우주로 보니까.
그리고 그 다음날 다카야마에서 기차를 타고 나고야로 해서 돌아올 예정입니다.
쭉 내려오는 길도 좀 힘들 것 같은데.
일로 타고 내려온 거죠.
여기가 미나마타 분기점인데요. 세쇼 산장에서 2시간 정도 내려왔습니다. 우리가 어제 이제 니시다케 산장에서 점심을 먹고 야리다케 방향으로 걷다가 미나마타 노리코시 이 갈림길에서 가마고치로 탈출하면 바로 여기로 떨어집니다. 예, 이게 바바다이라 캠핑장인데요. 여기는 숙소는 없고
이제 여기서 텐트를 치고 야리 정상 갔다가 다시 돌아와서 백패스.
캠핑장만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캠핑장은 무료고요. 우리는 여기서 아침을 먹고 하산할 겁니다.
좋다 여기. 물놀이하고. 옛날 복고식이야 다 복고야.
고인돌에 나오는 길.
우리 버스 타고 올라온 거 다 그냥 걸었는데 없다.
야리사와 롯지네. 이게 펩시하고 코카콜라하고 맛있네요. 확실히 차이를 느꼈어 어제.
생.
어? 생애?
피자랑 먹는 건 피자가 맛있어.
응?
피자랑 먹는 거는.
그냥 뭔가?
햄버거랑 먹는 건 코카콜라가 맛있고.
아이, 또 맛소믈리에.
그래? 오늘 또 우리가 저기잖아. 미식가야.
입구가 좋아.
어?
아, 썸이에요.
<laughs> 선생님은 힘들었어?
네. <laughs> 힘들어.
<laughs>
힘들어요. 오지 마. <laughs>
너네들 하지 마. <laughs> 엄청 크다. 사람도 많아.
요코산장. 어? 아니, 더 가야지. 예, 요코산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 요코산장은 산장 중에서도 규모가 꽤나 크고, 예, 등산객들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이제 초코다케 갈림길이기도 해서 여기는 항상 붐비는 그런 산장이기도 합니다.
응?
우리 너무 빨리 내려온 거 아니야? 오늘 주말이라 사람이 좀 많나 보다.
그러네. 나 이렇게 많은 거 처음 봤어.
어?
이렇게 많은 거 처음 봤어.
더 갔다 와요.
힘이 남는 분.
나머지 다 썼어.
아이스크림 있으면 아이스크림 좋고.
그냥 사온 대로 드세요. 바닐라.
그래, 가면 해야 돼.
바닐라.
바닐라.
딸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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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아서 모아서.
맞아.
아, 위에서 찍은 거야?
아.
보여?
별로 안 예뻐.
아, 이렇게 다 똑같이
제 산의 발견 찍어야지.
그래, 동그랗게 해야지.
보여야지.
드세요. 그래, 먹어요, 먹어.
먹어도 돼?
네.
총무님 말 들어야지.
드세요.
저 사람 들어간다. 맞아.
아, 산장입니다.
하고 싶은가
근데 PLL이 한 사람이 많이 오지.
근데 옷 하나는 입고 가지 않을까?
모자 하나 쓰고
모자나 뭐 다 있잖아.
<laughs>
배낭 하나.
하나씩 있으니까. 주지 않나?
제품 같은가?
이제 완주하면 이제 뭐 기념품 같은 거?
손수건이라도 한 장 주지.
그러면 뭐 이렇게 둘레길 걷는 건가?
맞아요.
한라산?
제주.
코스 다 밥 주나? 저기까지 가는 거야?
네.
몇 킬로였어 했어?
아까 한 3km 정도 얘기하던데.
호타카 대샤인.
한 2시간 얘기하던데요. 3km.
여기서 2시간?
네. 맞네. 거의 3점 몇 킬로 되는 거네요. 그냥 소원 하나 빌고. <laughs>
저 다리 밑 같은 데는 괜찮을 것 같은데.
아니에요.
어제 철계단 내려올 만했어?
설계단?
어. 그 빡시게 내려오는 길 있잖아.
아니요. 사다리, 사다리.
사다리, 사다리, 철계단.
아, 너무 무서워. 뒤로 넘어가는 줄.
내가 울 줄 알았다? 어?
에?
울 줄 알았다고.
아, 그건 아닌데, 거기 생각났어요. 우리나라에 선정계단 있잖아요.
어.
그 어느 산이지?
아, 저기 많이, 아니, 독일, 아니지. 그, 예,
갑자기 생각이 안 나. 거기도 되게 무서웠는데.
예, 예.
거기 생각이 나.
야, 살짝만.
걔네들 도망가는 거 아니야? 몰라.
그게 코카콜라야.
코카콜라는 햄버거랑 먹으면 맛있다니까.
그냥 먹어도 맛있어.
우리 저녁 때 햄버거 먹을까?
아, 나는 아무거나 다 좋아.
햄버거에 콜라 먹자. 고기 먹지 말고.
수제버거.
햄버거 두 개씩.
어우, 다리야, 씨.
쉬어, 쉬어.
빅 햄버거.
일로 빨리 고생해. 콜라 한 모금 마시고.
2.9km 남았어, 이제.
어?
빅 햄버거.
2.9km?
예.
이제 금방 가네.
금방 하네. 빨리 가서 <coughs> 표쿠고다 버스 기다려야 돼. 여기.
30마다, 30마다 뭐.
30분에 한 대, 30분 한 대 있다며.
응?
30분이야, 뭐. 어. 200m. 너무 맑아서 그런가? 드디어 이제 가마코지에 도착을 했고요. 지금이 오후 2시 30분이니까 우리가 새벽 5시에 출발을 해서 아침 점심을 먹고 쉬는 시간까지 해서 총 9시간 30분 만에 내려왔습니다. 지금 여기서 버스를 타고 히라유로 가서 온천하고 저녁 먹고 거기에서 또 호텔에서 1박을 할 예정입니다.
상점도 가까워 좋아. 좋아.
오, 진짜 좋다. 치맥
아, 바보들 같은데.
쇼.
네?
오텐쇼.
안 먹었다, 안 먹었다. 그다음에 그 못된 산장이 이름 뭐지?
맛있다. <laughs>